여드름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최고의 선택, 코멧 하이드로콜로이드 스팟패치 원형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흡수력과 뛰어난 투명도를 자랑하여 여드름 부위에 자연스럽게 밀착되어 눈에 띄지 않게 사용할 수 있어요.
Artlist.io.
하이드로콜로이드 성분이 여드름 속의 불순물과 피지를 빠르게 흡수하며 염증과 붓기를 효과적으로 가라앉혀줍니다. 작은 크기와 원형 디자인으로 어디든 간편하게 붙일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여드름 케어를 할 수 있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밀착되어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이 뛰어난 여드름 패치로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